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곤조곤의 에프엠디입니다.
안녕하세요. 현패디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네네.
네, 프로모션 업체를 다니고 계신 분을 한 분 모셨는데요.
네네. 현직.
아, 네, 현직 재직 중이시고.
네네. 예. 저희가 이제 닉네임을 지었잖아요. 나프로.
네, 나프로입니다.
<laughs> 나프로님.
네, 나프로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초청해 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나프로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떡해.
<laughs>
어떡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패션 업계에서 한 육 년간 일을 하고 있고 프로모션은 한 사, 오 년째 돼가고 있는 나프로라고 합니다.
나프로님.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 첫 우리의 게스트.
네.
네.
일단 프로모션 업체를 잘 모르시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한패디님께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네. 그게 프로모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사실 이제 아웃소싱에서 하는 오이엠 회사예요.
음,
예. 우리가 의뢰를 하면 이 의뢰를 받은 걸 가지고 외부에서 생산을 해서 납품을 하는 말 그대로 오이엠, 오디엠, 예, 그 회사인데, 여튼 그거는 프로모션 회사가 아니라 오이엠 회사다.
음, 음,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 회사에서 만드는 게 프로모티이다.
음, 제품. 음.
예.
오늘 질문에 아, 들어가기 앞서서 이제 나프로님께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네네.
어떻게 이 일을 하게 되었는지.
아,
이, 이게,
네네.
이게 좀 고민이 많은 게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네.
네.
저희 아버지께서 <laughs> 프로모션 회사를 하고 있어서
네네. 네네.
그쵸. 아.
낙하산이네요. <laughs> 아, 근데 제가 이제 나프로님을 알잖아요.
아.
아, 저희 다 개인적으로 아는 음,
예, 아는 사이인데 잘해요.
음,
예, 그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다른 회사에서도 근무를 하다가 이제 아버지가 이제 러브콜을 해서 들어온 거지.
음,
진짜 제가 농담식으로 그냥 낙하산이라고 했을 뿐이지 낙하산 아니에요. 아버지가 회장님이고 사장님이고 이러면 조금 이렇게 편애를 볼 수 있는데, 어우, 그렇지 않더라고. 아버님이 굉장히 엄격하시고 일에 있어서는, 예, 열과 성의를 당하시는 분이라 뭐 이제 딸이다 뭐 이, 이거 없더라고.
음.
얄짤 없어. 어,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오늘 제가 이제 질문지를 저희가 약간 정해봤잖아요.
네네. 네, 저도 좀 뽑아봤죠.
음, 음. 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먼저 좀 질문을 해볼까요?
네.
제가 좀 오늘은 폰을 보고 할게요.
네, 좋아요.
제가 알기로는 약간 좀 대형 업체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래하고 있는 대형 업체들을 공개해 줄 수 있으면 뭐 업체명이 아니더라도 어떤 복종을 하고 있는 거를 하신다든지 뭐 특종이라든지 뭐 그런 거를 좀 얘기를 한번
음, 음,
음.
저희 프로모션은 일단 특종, 가죽, 뭐 다운 위주로 진행되고 있고 원래는 퍼로 시작했어요.
네. 네. 네.
그 옷에 달려있는, 다운에 달려있는 그런 털 같은 걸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점점 키워나가려고 우분 종류까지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네. 음. 거래처가 대략 뭐 몇 군데나 돼요?
어, 지금 회사로 따지면은 한 일곱, 여덟 군데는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 회사에 또, 그쵸, 그쵸.
아, 그쵸. 브랜드가 또 나뉘어져 있고. 음.
아, 역시.
음.
돼요.
너무 잘 돼야 돼.
잘 나가.
네, 잘 나가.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질문.
네.
가장 많이 그 회사, 거래처 회사들한테 듣는 말이 빨리 해주세요 라는 말을 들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왜 항상 빨리 해달라고 할까? 과연 이거는 프로모션 회사가 오래 걸려서 그러는 건지, 왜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본인의 생각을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음, 어, 근데 본인들이 직접 그 완성을 하던, 우리 회사에 넘겨서 완성을 하던, 완성 기간은 똑같을 것 같은데, 저도 그게 궁금해요.
네.
왜 맨날 그렇게 빨리 해달라고 하는지가.
<laughs> 아, 아직까지 왜 그런지.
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네, 추가해서.
버릇이 된 게 아닐까요?
어, 그죠. 버려주세요. 저도 그래요.
어.
저도 항상 가면은 빨리 해주세요. 진짜 급해요. 제일 급한 거예요. 맨날 이러니까.
그러면 막 급하게, 급하게 하다 보면 실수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쪽에서 주는 거에 실수도 있을 테고 우리가 핸들링하는 데에서의 실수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쵸, 그쵸. 실수. 그죠, 그죠.
만약에 실수가 있었을 때 어디까지 책임을 지는지.
음, 그게 납품이 되고 나서의 실수가 발견되면은 저희가 다 책임을 지는 거고, 그 전에 혹시 납품이 좀 늦어질 것 같은 실수, 뭔가 수정을 해야 된다거나 그러면은 보통은 다시 만나서 납기를 요청하죠.
네. 네. 네네.
조금 늦춰달라, 늦춰주실 수 있나.
음. 그럼 원부자재 실수가 만약에 납품이 된 이후에 저쪽에서 컴플레인이 들어오면 회사에서 다 책임을 지는데, 납품 전에 문제가 되면은 그거를 해결할 수 있도록 내부에서 해결을 한다.
음, 그건 저희가. 그쵸, 그쵸. 그죠, 그죠.
아, 그러면 혹시 납품한 이후에 뭔가 문제 발생된 건들이 이제 일하시면서 몇 건이나 있었어요?
어, 아직은 막 그렇게까지는 없었는데, 어, 에피소드 위탁 상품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네. 뭐 에피소드라고 한다면. 어, 그건 뭐죠?
위탁이라고 이제 완사입과 위탁이 있는데 완사입은 그 브랜드에서 저희가 절, 만약에 사- 천장을 만들면 천장을 다 안고 가는 거예요.
네네. 네. 아, 예, 예.
브랜드에서. 근데 이제 위탁은 뭐 천장을 했을 때 판매되는 것만 걔네들이 이제 저희한테 돈을 주고 그 판매되지 않는 것들은 다시 저희한테 돌려고 재고가 되는 거죠.
네. 어,
저희 저희 물건에.
아,
근데 이제 그 위탁 상품에서 나일론 원단으로 다운을 한번 만들었는데 그 나일론 원단이 변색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그런 이슈가 있어서 저희는 다 수거를 해갔고 이제 그게 다행히도 위탁 상품이어서 브랜드에서는 뭐 그렇게 큰 컴플레인은 걸지 않았죠.
어, 네.
다 가져가는데 뭐 씨,
그냥. 그죠. 걔네
그치, 그치.
어.
손해는 딱히 없었으니까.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어, 깔끔하네요.
우리 그죠, 그죠.
확실히, 확실히 대형 회사.
<laughs> 아니.
그러면 이 디자인에 대한 그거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거네요.
그쵸. 저희는 오이엠뿐만 아니라 오디엠도 하는 회사예요.
어.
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인데, 그러면 이제 검수를 출고 전에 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 검수를 한 다음에 오차가 발생하는 옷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네.
치수라든지.
음.
그랬을 때의 검수의 허용 범위 정도.
음.
예를 들면 두 가지를 질문할게요. 여기 안에서도 오더를 한 그런 업체의 검수 허용 범위.
네.
그리고 업체에서 공장을 또 해외 생산이나 이런 걸 하시니까 거기서 이제 우리가 들여올 때의 허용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음, 음. 음. 아, 이거는 저는 그래서 따로 양식을 받아놔요.
네.
그 업체에서 뭐 사이즈나 이런 거 방금 말씀하셨던 그런 허용 범위가 따로 정해져 있어요.
어, 네네. 네네.
그 브랜드에서 오차 범위를 정해놔서 그 양식이 따로 있거든요.
아, 아,
그거를 저희가 받아요. 저희는 아무렇게 아무런 그런 의견을 낼 수 없어요.
아. 그러면 평균적으로 뭐 아우터나 뭐 팬츠를 이렇게 따로따로 봤을 때 오차 범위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해요?
일, 이 센티미터?
일, 이 센티미터?
네. 그러니까 일 인치가 안 되는 거죠.
어, 반 인치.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좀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나프로님이 느끼시기에 거래처들의 과한 요구? 어떤 게 있을까?
그런 거는 있어요. 아, 여기서는 좀 이렇게 뭔가 고가의 원단을 사용하진 않는데 샘플을 볼 때 고가로 요청을 자꾸 하신다던가.
음. 샘플은 비싼 걸 주고 생산은 싸게 해라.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흔히 말해 우리가 얘기하는 이태리 명품을 가져와서 이걸 가지고 굉장히 싸게 만들어라.
그런 식으로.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저희도 힘들어지고 이분들도 이제 내부에서 뭐 품평을 한다거나 이러면 눈이 높아지잖아요.
아, 네. 네, 그쵸, 그쵸.
좋은 걸 봤으니까.
그쵸, 그쵸.
근데 그 좋은 거에 싼 원단을 최대한 맞춰야 되니까 그런 게 너무 힘들죠.
음,
근데 그런 분들이 꽤 많아요.
음, 또 있다면.
브랜드에서. 좀 그런 악세, 뭐 디테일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넣어요.
음, 음, 음.
어차피 메인은 그렇게까지 안 할 건데.
아, 어차피 그 기업에서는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도
그거 뭐, 그거
음, 음.
있겠고, 그 다음에 나와야 되는 생산 가격이 코스트 프라이스가 있는데, 일 차적으로 샘플은 덕지덕지 넣을 거 다 넣고 만든 다음에 사람 힘들게 패턴 뜨고 뭐 다 해가지고 만들어 놨더니 결국 오더는 그냥 베이직한
맞아요. 음. <laughs> 음.
미니멀하게 되는 거야.
것만.
음. 어차피 작년에 했던 거 비슷한 걸로 가고 막 이런 경우가 많아서.
아, 아, 예, 그것도 과욕이야.
음.
가격이지.
예, 이, 이 완충이 안 돼서 그래.
음.
다음 질문은 본인이 판단하기에 그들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이건 너무 위험한 발언 아닌가요? <laughs> 저희 오더가 달려있는 문제 아닌가요?
아.
이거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런 디자이너들의 수준이 진짜.
그러면 마지막 질문인데, 이제 납품 시기가 있잖아요.
네.
이제 오버됐어. 못 지켰어. 그랬을 때의 이제 후조치를 어떻게 회사에서 해주는지.
아, 납품 시기를 놓쳤을 때, 그러니까 납품 기간을 지났을 때, 오버됐을 때 저희는 무조건 그냥 클레임 맞는 거밖에 답이 없어요.
네네, 오버됐을 때.
그러니까 아주, 그러니까 뭐 그 전에, 근데 알긴 알죠.
저쪽에서 뭐 봐주는 게 없어요?
그 제작을 하면서 납품 시기가 넘어갈 것 같은 경우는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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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들도, 프로모션 사람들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전에 날짜를 조정하지 못하면 납품 클레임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아, 진짜?
그거는 근데 저희 그 제조가보다는 훨씬 높은 판매가의 뭐 삼십 배 뭐 이런 식이어서 납품 기간은 꼭 맞춰서 납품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납품 시기를, <laughs> 이런 얘기 해도 돼? 납품 시기를 안 지키길, 못 지키기를 저쪽에선 기도할 수도 있겠네.
아, 그치, 그치.
아,
아니,
그치.
아니,
판매가에 삼십
어,
삼, 삼 배?
개면 이건 깡패 아니야?
삼 배인가? 막 어쨌든 그래요.
깡패죠?
이게 판매가의 몇 배 이래서 납품 시기는 꼭 맞춰야 되는 건데.
음. 내가 오더를 해야겠는데?
<laughs>
<laughs> 일단 제 질의는 여기까지.
아,
예.
음, 아, 네.
네네.
그럼 이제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어떻게 하면은 이제 프로모션을 통해서 옷을 가장 싸고 좋게 만들 수 있는지.
음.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신규 업체에 프로모션을 써야 하는 상황이 왔어.
음.
프로모션을 쓰고 싶은데 어떻게 선택을 해야
음.
아.
음, 음.
좋고 싸게 할 수 있는지.
좋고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시는 거죠.
그쵸.
그죠? 그럼 수량이 많으면 돼요.
아, 진짜 단순하네.
수량이 많으면, 근데 진짜 맞잖아요.
그쵸.
자,
예.
근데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 신규 업체인데.
네.
네.
그러면 절대 못 합니까?
그러면 <laughs> 내가 이건 대신 얘기를 해줄게.
네, 네네네.
그거는 다음 화에 그 답변을 받으실 분을 제가 또 섭외를 했어요.
네. 아, 아, 네네네네네.
예. 여기는 한마디로 대기업,
일단 대형, 어, 대기업
아, 중소,
어, 어, 뭐
위주니까.
중소라고 말씀하셨.
큰 회사들, 그러니까
음, 백화점 브랜드들.
그렇지.
어,
어,
어, 그 정도 스큐가 돼야 여기랑 거래를 할 수 있어.
음, 음.
나도 하고 싶거든? 명함도 못 내밀어. <laughs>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하셨던 그 업무 중에 가장 어려웠던 오더가 있었는지.
음.
음, 가장 어려웠던 오더. select을 빨리 안 해주시는 분의 오더가 제일 힘들었어요.
음.
음,
왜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육 개월 전에 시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쵸.
근데 그 육 개월이 다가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원단을 컨펌을 안 해준다던가 발주를 빨리 해야 되는데
아.
피드백이 느려가지고.
피드백이 느린 거.
음.
음,
뭐 그런 거가 제일 힘들었어요.
모스키토네, 모스키토. 피 다 빨아먹고.
<laughs> 아니, 그렇게 되면은 <laughs>
어? 아니, 좀 빨리빨리 결정 좀 하라고요, 좀.
아, 그쵸.
예.
그쵸. 왜, 왜 이렇게 늦는 거야, 다?
아, 물론 그분들도 되게 많은 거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늦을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런 게 조금 어려웠다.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거래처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빨리 해라, 아니야?
아, 여기서도 빨리 해라.
어, 빨리 해라, 많이 해라, 이거 아닐까?
여기서도 빨리 해라. 좀 더 빨리 해라.
아니죠, 아니죠.
<laughs> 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니죠.
네.
아, 수량을 좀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아.
어, 자꾸 컬러 이렇게 쪼개지 말고.
아.
<laughs> 왜냐면 그러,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공장에서 공임을 자꾸 높게 부르니까.
아,
그러니까 컬러 많이 나누지 말고 그냥 사이즈 단수 프리 사이즈로 해갖고.
어, 그럼 너무 좋죠. <laughs>
<laughs>
그럼 이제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죠.
혹시 지금 일하고 계신 그 프로모션 회사에서의 업무 만족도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사람이 진솔되지 못한 것 같죠?
아니,
예?
아니, 자꾸 이렇게.
왜 그러면 왜 만족이 그렇게 있는지.
네. 아, 일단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할 수 있어요. 여기 다니면 진짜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요.
음.
아, 옷을 만드는 과정부터 해서 뭐
진짜. 어, 맞아요.
음.
납품하는 것까지 배우는 거니까.
네, 진짜. 이러면 난 어디 가서라도 뭐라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생겨요.
음,
음.
진짜.
음. 그러면은 이제 프로모션 회사를 들어가고 싶으신 분이 만약에 생겼어. 고민이 있어.
음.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면 추천을 한다.
저희 회사를 추천드려요.
<laughs> 다른 프로모션 말고?
진짜. 진짜로. 저희 회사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저희 회사를 겪으면 다른 프로모션에 갔을 때 너무 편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진짜로.
아, 이미.
진짜로.
아.
야. 그러면은 어디서 이런 프로모션 회사들을 컨택을 해서 연락을 취해야 합니까?
음.
어, 어, 주문을 하고 싶을 때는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릴게요.
음.
어허.
그리고 <laughs>
어.
<laughs>
뭐 취업을 하고 싶을 때는 사람인이나 잡코리아의 프로모션, 의류 프로모션 딱 치면은 굉장히 많이 뜨지 않나요?
그쵸, 그쵸.
음, 그런 데에서 이제 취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어. 약간 저는 궁금했었던 게 그런 거거든요. 어떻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물론 프로모션 회사에서도 브랜드로 영업을 나가겠지만 반대로 이렇게 영업이 올 수 있게, 어, 그러니까 주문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 통로 경로가 있는지.
음. 아, 해달라. 아.
우리 여기 뭐
어.
음.
여기다가 나프로 밑에다가 그거 하나 해주죠. 회사명.
아니에요.
<laughs> 이쪽으로 연락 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
그럼 제가 조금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고민을 해서 나중에
네, 고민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댓글로만 달아주시면
음.
네.
그분들에 한해서.
그쵸.
그럼 이제 마지막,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고 싶었던 이야기나 뭐
음,
말하지 못하는 게 있으시다면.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요? 이러다 오다 잘리면 어떡하죠?
아니, 일단 얘기해요. 뭐 우리에겐 편집이 있으니까.
아, 일단 자꾸 작년 단가를 맞춰달라고 하는데 환율이 작년과 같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단가를 자꾸 얘기하시면 저희는 손해를 볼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근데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어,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너무 힘들어요.
음, 그쵸. 아, 그쵸.
<laughs>
<laughs> 이거는 다음 화에도 이제 오실 게스트분하고 공통 질문으로 제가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 디자이너 브랜드의 완사입 개념이라는 게 본인이 디자이너로서 생각하기에 어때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네. 음, 완사입이라는 게 뭐 자재, 원단 이런 것부터 그냥 다 알아서 해라 이거잖아요.
네. 그쵸.
근데 디자이너 브랜드
네.
그거는 디자이너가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는 많이 안 하지 않나요? 그건 디자이너 브랜드가 아니지 않나요?
처음에 약간, 어, 그치.
어, 그런데 많아요, 요즘에.
디자이너 브랜드가 아니지.
예, 제가 아는 데만 해도 뭐 많아요.
어, 그거는 정말 그 프로모션 디자이너가 정말 일을 잘하고 있다.
<laughs> 아, 결국에는 프로모션이 잘해서 걔들이 밥 빌어 먹고 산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네요. 어, 그쵸. 디자이너 브랜드면은 그 디자이너가 해야 되는 거를 프로모션 디자이너가 해주고 있는 거니까.
네. 네. 네.
저도 마지막으로 하나 궁금한 게 또 생겼어요.
네.
네.
거래처들이 지금까지 조금 그래도 회사가 오래 하셨잖아요.
음, 네.
회사가 오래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거래처들을 유지를 하는 그 회사만의 팁이 있어요, 혹시?
음, 진실더, 진실되게 영업한다? 마진을 많이, 그 인정 마진을 정해준 거 이외에 또 추가로 먹으려고 생각하지 말아라.
아, 어, 약간 교훈, 교훈
성실해라.
아, 근데 이거는,
같은 얘기네.
교훈같이 살짝 그죠.
어.
이거는 진짜 배워야 돼.
음,
백마진 보는 회사들 진짜 많아요. 네. 근데 뭐 교훈처럼 얘기를 하시니까 여기는 뭐 믿고 써도, 예.
십 원 단위로. 그니까요, 그니까요. 예.
<laughs>
그럼 최소 수량 몇 장부터 받으세요, 그러면?
저희 쇼핑몰에서 한 이백 장 정도 했었는데 근데 그건 이제 인정 마진이 이십 퍼센트 돼야 돼요.
어, 어, 그 정도도 받으시는구나. 아, 이백 장은 이십 퍼센트 인정 마진이 있어야 된다.
음. 그쵸, 그쵸.
음,
음, 인정 마진이라면 조금 더 이제 구독자님들이
네. 아,
아, 이해하기 편하시게.
이해하기 편하시게.
네, 네, 네.
견적서, 그러니까 최종 원가에서 이제 이십 퍼센트를 저희 마진으로 추가로 해서 최종 금액을 만드는 거죠.
음.
어.
그럼 샘플은 몇 장 볼 수 있어요?
와, 그거에 진짜 저는 어, 화가 날라 그러네.
네. <laughs>
<laughs> 아니, 자꾸 이렇게 샘플을 진행을 하다가 못했을 경우, 메인이 안 됐을 경우에는 샘플비를 주는 회사가 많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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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없는 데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신뢰가 쌓인 오래된 회사지만, 근데 이렇게 막 너무 초반인데 샘플만 막 오직 샘플만
네.
<laughs> 오지게 보다가 어.
<laughs> 샘플만 막 많이 보다가 갑자기 메인이 안 됐다.
음.
그리고 연락도 끊어버리고 아니면은 샘플만 하다가 메인이 안 됐다는 말도 없이 잠수 타버리시고.
음. 네. 백화점 브랜드인가요?
어, 아니에요.
아니요.
쇼핑몰을 하다 쇼핑몰 중에 하나인데 진행을 하려다가 빠그라졌어요.
아, 그냥 약간 소규모 업체.
예, 예.
어.
음.
아, 근데 이백 장이면은 그 많지 않은 수량인데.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잘 팠네.
예.
응.
예. 근데 이십 퍼센트가 계산서도 끊어주시죠.
그쵸.
그러면은 굉장히 싼 건데.
응.
관심 있으신 분들 댓글에 남겨주세요.
어, 진짜 이, 어, 연락 주세요.
예.
이거 진짜, 예, 진짜 괜찮아요.
어, 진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어. 요즘 또 어렵거든요.
네.
그렇게 막 거래, 뭐 이렇게 만드는 게 그래도 다 길은 다 있으니까 뭐 해외로도 가능하니까.
아, 쉽지 않아요. 그쵸. 예. 그리고 특종이잖아.
네.
아, 그쵸.
예.
예.
요즘에 또 가죽이 엄청 또 핫하거든요.
아, 핫하죠.
예.
뭐, 뭐 다, 다 하시잖아요.
아, 그쵸, 그쵸. 리얼 뭐 가짜도 하고 다
음.
네.
우분도 하고. 가죽, 가죽 안 쓰세요?
<laughs> 가죽 쓰고 싶어요.
가죽? 네, 리얼 가죽.
아, 쓰고 싶어요.
이거도 한번 좀 해주세요.
<laughs> 어, 봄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봄에 한번 해주세요.
네, 그럼 저의 질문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네네. 네.
네, 혹시 햄페디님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으신 말씀?
아, 아니요, 아니요. 충분히 많은 질의와 답변을 받았고, 예, 이 채널이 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이나마 이제 옷을 만들고 생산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신다면, 이 정도 업체면, 어, 좀 인정해줘야 된다.
아, 아, 네, 저도. 음. 음. 음.
예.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서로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만들 수도 있구나라고 오늘 처음 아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됐던 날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약간 이런 게스트 콘텐츠를 좀 늘려볼까 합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최대한 저희, 네, 저희 지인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게스트 콘텐츠를 목록을 하나 따로 만들어서, 네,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줄줄이 있어요. <laughs> 네네. 네네. 아이, 나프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너무 부끄럽네, 진짜.
네, 지금까지 조곤조곤의 브이엔디였습니다.
네.
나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와, 이게 뭐야. 너무 힘들다. 너무 부끄럽다.